안녕하세요, 차탄자입니다. 이번에 팰리세이드의 새로운 트림이 나왔죠. 르블랑. 뭐가 들어간지 싹 한번 살펴봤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물론 이걸 풀옵션으로 사려는 분들한테는 별로 해당 사항은 없는 얘기예요. 하지만 팰리세이드를 가성비 있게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그냥 르블랑만 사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마 기존의 가성비를 추구해서 Exclusive를 구매하신 분들은 야, 조금 배 아플 수도 있겠어요. 옵션이 뭐뭐 들어가 있냐 같이 한번 봐보시죠. 일단 후측방 충돌 경고가 들어갑니다. 주로 선택 옵션으로 빠지는 안전 옵션 기술 중에서는 거의 탑급이라고 보면 되는 옵션입니다. 정말 좋아요. 특히 야간에 옆에 오토바이나 아니면 스텔스 차량이 지나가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 무심코 차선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그때 옆에 뭐가 지나가면 삐삐삐 소리를 내면서 알려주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필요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기본으로 넣어주죠. 그 외에도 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도 들어가고요. 그 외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20인치 알로이 휠. 원래 이 Exclusive trim이랑 프레스티지만 있을 때는 가성비로 뽑으려고 Exclusive를 선택하면 무슨 짓을 해도 휠이 못생긴 19인치 휠, 이 휠밖에 못했어요. 아, 19인치도 아니죠. 18인치. 18인치 알로이 휠. 이거 거의 무슨 땜빵 휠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exclusive한 분들이 진짜 휠 때문에라도 올라가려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20인치 알로이 휠 기본 적용되고요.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이런 거는 진짜 현대기아가 보통 옵션으로 무조건 빼놓는 건데, 야, 르블랑은 르블랑이네요 진짜. 앞으로 현대차 신차 나오면 무조건 르블랑 트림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조가죽 감싸기가 들어간다는데 어딜 감쌀까요? 아, door armrest를 감싸준답니다. 뭐 리어 스티치도 들어간다는데 이런 거 사실 뭐 크게 의미는 없죠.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있으면은 나름 고급감이 있다. 야, 그리고 시트도 퀼팅이 들어갑니다. 이 퀼팅 천연가죽 시트. 또 천연가죽, 인조가죽 이런 거 예민한 분들 많거든요. 솔직히 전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가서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동시에 원래 Exclusive trim에서는 블랙 내장밖에 선택을 못했어요. 근데 cool gray 내장이 들어갑니다. 물론 아반떼 <laughs> 그레이 색상이긴 했는데 예전에. 지금 또 팰리세이드에 들어간 거 보니까 나쁘지 않네요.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핸들도 이왕이면 좀 쿨 그레이로 쿨하게, 이름도 쿨 그레이인데 쿨하게 핸들 한번 싹 감싸주지. 핸들 홈커버에는 그냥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어때요? 어때요? 안 타고 좋죠 뭐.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인데 lumbar support, 4way lumbar support가 들어갑니다. 허리 건강 신경 써야죠. 여기에 그치지 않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갑니다. 와, 진짜 르블랑 혜자. 아니 이게 프레스티지보다 낮은 등급인데 메모리 시트를 기본으로 넣어주네요. 진짜 왜 이러지? 왜 출시하고 바로 안 넣어주는 거지 이런 거를? 아, 스티어링 휠도 더 조작감 좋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솔직히 별로 그닥? 이거 뭐 선으로 충전하면 되죠 뭐. 와, 근데 여기가 대박입니다. Smart power tailgate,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요. 전동 트렁크. 거기다가 surround view 모니터. 아, 팰리세이드처럼 큰 차에는 필수죠 거의. 후측방 모니터도 이게 처음에는 그렇게 막 효용성에 의문을 갖는 분들이 많았고 저도 뭐 이딴 거 왜 있나 좀 싶었어요. 이게 어차피 사이드 미러가 있는데, 근데 막상 쓰신 분들이 은근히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평행 주차할 때 도로 연석을 볼 때도 쓸모가 있고, 좀 눈이나 비 올 때 사이드 미러 보기 힘들 때도 시인성이 많이 좋대요. 그런 걸 기본으로 넣어줍니다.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냥 르블랑 트림으로만 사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야, 그랜저 때도 이러더니 이건 사실 기존 오너들을 거의 좀 매기는 거거든요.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좋은 걸 좋다고 <laughs> 말하는데 르블랑이 너무 좋네요, 이 트림. 자, 여기서 만약에 더 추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것도 되게 선택 옵션 중에 필수라고 할 만한 것들은 없어요. 다 그냥 자기 호불호 따라서 추가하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 옵션들. 예를 들어서 2열 통풍 시트, 이거는 뭐 패밀리카니까 필수긴 하겠네요. <laughs> 2열 통풍 시트는 좀 필수인 것 같고, 아, 그리고 여기서 잠깐 7인승에만 2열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걸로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8인승에도 들어갑니다. 다만 8인승의 센터에만 통풍 시트가 안 될 뿐이에요. 8인승 같은 경우는 좌석이 3개잖아요. 거기서 사이드 2개, 주 좌석 2개만 통풍 시트가 들어옵니다. 8인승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통풍 시트 됩니다, 2열. 아, 그리고 또 좋은 부분이 원래 예전 팰리세이드에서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있잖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무려 빌트인 캠이랑 같이 묶어놨어요. 그런 만행을 저질렀는데 이번에 분리를 해놨습니다. 빌트인 캠을 따로 빼놨습니다. 근데 다만 여기서 또 아쉬운 건 이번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단독으로 빼놓은 건 아니에요. 또 쓸데없는 것 좀 묶어놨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다가 후석 승객 알림, metal door scuff, 아, 별로 쓸모 없죠 솔직히. metal rear bumper step 뭐 이딴 거 없어도 됩니다. 3열 파워 폴딩 시트는 좀 괜찮은데 이것도 솔직히 크게 필요한 건 아닌데 굳이 묶어놨죠. 3열 열선 시트, 아, 솔직히 3열에 사람 얼마나 태우겠어요. 이렇게 쓰잘데기 없어서 사람들이 선택 안 할 것 같은 옵션들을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묶어놨습니다. 많이 아쉽죠 이런 거는. 물론 빌트인 캠이랑 안 묶어서 이걸 칭찬을 해줘야 되나? 빌트인 캠이랑 안 묶어서 아유 감사합니다 할 수도 있지만 기왕이면 그냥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따로 빼내주지, 이걸 왜 굳이 컴포트 툴옵시고 다 묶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꿀옵션이라는 얘기예요 사실. 이렇게까지 어떻게든 옵션질을 하겠다 이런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그만큼 좋다는 거죠. 한번 쓴 분들은 진짜 계속 씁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못 벗어나요 잘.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 2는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괜찮아요. 또 현대 스마트 센스 1은 솔직히 안 넣어도 됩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이렇게 해놔서 언뜻 봤을 때는 아 이걸 넣어야 크루즈 컨트롤이 되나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 없어도 정차 및 재출발 기능 지원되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갑니다. 굳이 넣으실 필요 없는 옵션이에요 제가 볼 땐. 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도 약간 오류가 많죠. 지금 신형 그랜저에서 많이 욕먹고 있는 옵션이라 제가 볼 땐 이거 빼고 그냥 그냥 2열 통풍 시트랑 주차 보조 시스템 정도 넣으면 되지 않을까. 헤드업 디스플레이 욕심 나는 분들은 컴포트 2까지. 근데 이런 추가적인 옵션들 선택 안 해도 그냥 르블랑의 무옵션으로 가도 사실은 탈만하다. 그만큼 괜찮은 트림입니다, 이번에. 처음부터 이렇게 상품성 좋게 해주면 좋겠는데, 팰리세이드를 진짜 럭셔리로 타려는 분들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지만 정말 큰 차가 필요한데 가성비 있게 신차로 필요하다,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축복과도 같은 그런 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